충성TV, 자, 오늘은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 가지고 자, 도라지 나물을 지금 볶고 있습니다. 자, 정월 대보름에는 뭐 마늘 같은 거 이런 거 일체 안 넣습니다. 액젓도 안 넣고요. 깔끔하게 직접 짠 참기름하고 식용유하고 꽃소금하고 자, 맛소금 조금만 넣어가 깔끔하게 지금 이렇게 도라지를 지금 삶아 가지고, 예, 적당한 크기로 알맞게 삶아 가지고, 자, 물을 조금 양이 많을 때는 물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자, 아까 자박하게 해서, 자, 요렇게 너무 또 많이 삶고 너무 많이 볶으면은 사발이 됩니다. 그거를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참기름하고, 자, 식용유 조금 하고요. 자, 꽃소금하고 맛소금만 넣고 깔끔하게, 자, 정월 대보름에 정성과 혼을 담아서 지금, 자, 이렇게 직접 제가 볶고 있습니다. 자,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